안녕하십니까. 무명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나눌 주제는 어쩔까나 한국교회, 예수님도 못 말리는 교회 라는 주제로 나눠보겠습니다. 어쩔까나 한국교회라는 어, 책을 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신성남 집사님이라고 어, 저자가 어, 그렇게 되어 있고, 그 집사님께서 한국 교회에 대한 안타까움을 어, 이야기하면서 어, 참 복음으로 돌아가길 음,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쓴 책입니다. 어, 본격적으로 어, 교회가 음, 사유화를 하고 부패를 저지르고 하는 부분들을 보면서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주제로 어, 잠깐 인용을 하면서 어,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청개구리와 럭비공의 공통점은 어, 도대체 어디로 튈지 쉽게 예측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 교회들이 그렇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아주 대형화된 조직화된 어, 교회들이 어, 이런 유혹에 빠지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바른 원칙도 무시하고 그저 사심에 따라 표류하며 좌충우돌하고 있죠. 급하면 거짓말하고 교회 장부를 감추고 어, 당회를 구성하고 유신 재직회를 밀어붙이고 또 갑자기 뜬금없이 교회 정관을 개정한다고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의도가 다분히 불순한 경우가 있어서 상황이 매우 심각한 것이라고 합니다. 본래는 보다 투명하고 공정한 교회 운영을 위해서 제정되었던 정관이 몇몇 대형교회들을 중심으로 목회의 독재나 교회의 사유화를 위해서 악용하려는 시도가 노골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현상들은 사실상 정관 개정이 아니라 개악이라는 극단적 혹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의도적인 정관 개정에는 몇 가지 유사점이 있습니다. 우선 교인들에 의한 교회 재정 감시를 아주 어렵게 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신도들은 그저 열심히 돈만 내고 그 뒤에는 어떻게 쓰이던 하나님 뜻대로 사용하겠지. 응? 목사님께서, 그, 목사님께서 그러실 리가 없을 거야 라고 구구하게 알려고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한 십일조나 헌금 등을 연계하여 교인의 자격을 제한하거나 또는 박탈하겠다 라고 합니다. 설교 말씀 가운데 십일조를 해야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식으로 강요를 하게 됩니다. 세상이 말세가 되니 이젠 교회가 헌금 못하는 교인을 대놓고 구박합니다. 게다가 당회나 공동의회 고유의 권한 상당 부분을 담임 목사에게 추가로 위임하여 더욱 강력한 교권 독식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이 정관 개정의 핵심입니다. 본심을 숨겨보려고 갖은 궁색한 명분과 변명을 늘어놓고 있지만 위선적인 교권주의자들의 그 알량한 속셈은 언제나 뻔합니다. 그러므로 이게 간판만 개혁교회이지 과거 부패한 중세교회보다 더욱 계급적인 직분제도를 이 땅에 눈에 보이지 않게 고착화하고 있습니다. 이러니 기만적 종교 집단이야말로 가장 사이비한 집단이라는 말이 터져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 조직의 교활함과 경직성이 어떤 독재 정권에 뒤지지 않습니다. 요즘 여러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의 말 한마디에 따라 파리 목숨이 된 부목사님들과 전도사님들이 그 좋은 예입니다. 거기에다 맹신도들이 뒤에서 든든하게 밀어주니 본래 하나님조차 별로 두려워하지 않던 이 간큰 종교 귀족들이 과연 뭐가 더 두려울까요? 이스라엘에 부패됐던 그 제사장들과 무엇이 다를까요? 하여간 어떤 종교들은 이제 아무도 못 말리는 교회가 된 듯합니다. 구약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시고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이야기하셨지만 제대로 듣고 회개하고 순종한 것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그 선지자들을 박해하거나 죽였습니다. 심지어 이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오셨어도 끝까지 거역하고 도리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교회는 예수님도 못 말리는 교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옥 자식이라고 책망하셨어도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자고로 종이란 자들이 발칙하면 언제나 이런 대역무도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무너진 성전과 함께 비참한 멸망이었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정신을 차리고 긴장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공금 횡령, 장부 은닉, 변칙적인 세습, 성직자들의 성추행, 성직 매매, 표절, 뇌물수수, 그리고 교권 남용 등 이런 것들은 모두 성경의 가르침에 명백히 어긋난 일이 아닙니까?
성경의 가르침에 어긋남에도 불구하고 이 전통이 너무나 무섭게 자리 잡고 강력한 힘을 발휘하면서 있기 때문에 그 누가 이것에 대해서 반발을 하거나 의의를 제기하거나 하게 되면 이단으로 몰리기 십상이고 어, 교회에서 어, 나가야 될 정도입니다. 그럼에도 백주의 이런 비상식적인 일들이 상식적으로 빈발해도 누구도 제대로 못 말리고 있습니다. 여러 신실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교사님들, 교육자님들, 그리고 신학교 교수님들까지 모두가 나서서 말려보지만 이 교권의 단맛에 쩔은 귀족 목사님들은 아세라 목상처럼 아예 들은 척도 안 하고 전혀 아니라고 발뺌만 합니다. 어떤 경우는 당회도 한통속, 재직도 한통속, 교인도 한통속, 노회나 연회도 한통속, 그리고 총회도 모두 한통속입니다. 그러니 이걸 누가 말릴 수 있습니까? 정말 제정신인지 극히 의심스러운 어느 교단에서는 목사 종신제는 물론 목회 세습제까지 공식적으로 수용하겠다고 열심히 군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다른 교단의 한 전직 총회장은 교회 재산을 담보로 거액의 돈을 대출하여 사용하고 그 돈을 제대로 갚지 않아 교회에 큰 손실을 준 경우도 있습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피해액만 해도 최소 십구억 원이라고 하는 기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보다 더 큰 문제는 저런 정도의 억지와 재정 비리는 하도 많아서 이젠 그다지 새로운 기사거리도 안 된다는 기막힌 현실 때문입니다. 게다가 비싼 변호사들 잔뜩 동원하여 양들을 무더기로 제소하고 법정에 세우는 기발한 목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목이 더 한심합니다. 목사가 기껏 자기 교인을 고소한 주요 이유 중 하나가 예배를 따로 드렸기 때문이랍니다. 이게 목사님이 할 일인가요? 교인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무슨 나쁜 일입니까? 아니면 자기가 드리는 예배만 옳다는 것인지요? 그 교회는 도대체 목사가 교인을 고용한 것인지 교인이 목사를 고용한 것인지 영 헷갈리게 하고 있습니다. 하인이 주인에게 호통치는 꼴이기 때문입니다. 몇 해 전 한 유명 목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목사인 나를 위해 죽으려고 하는 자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다. 자기 견해 없이 목사를 위해 열려있는 것이다. 어떤 의미에서 목사는 교인들에게 교주가 되어야 한다 라는 말을 합니다.
교인들을 얼마나 만만하게 보면 저런 말을 합니까? 이러니 예수교가 아니라 목사교라는 비판이 공공연히 나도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런 교회에 아직도 교인들이 제법 북적대고 있습니다. 신도의 맹신화로 강도의 소굴로 변질하고 있는 교회들에서 다수결이란 이미 그 의미를 상실한 지 아주 오래입니다. 과연 지금 건강한 성도와 맹신도 중에 누가 더 많을까요? 그 판단은 자유이지만 현재 신학교들의 난립상만 보아도 그 복잡한 진실을 이해하는 것이 그리 막연하지 않다고 봅니다. 정규 신학교 지원자들, 지원자들조차 일반 대학교와 비교하여 그 지적 수준을 논하자면 정말 어디에 내놓고 말하기도 창피할 지경입니다. 다 돈벌이가 된 것이죠. 한마디로 몇 학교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최저 바닥권 수준입니다. 하물며 무인가 신학교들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오죽하면 아무나 돈만 내면 목사라는 말이 나올까요? 이러니 콩을 심었는데 팥이 날 리가 없는 것이죠. 물론 학력과 관계없이 진실하고 실력 있는 목사님들이 적지 않, 않다고 보지만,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자면 지적 능력의 균형이 현저하게 결여된 교회 지도자들이 결국 심각한 문제가 안 될 리가 없는 것입니다. 비록 건강한 교회와 양들이 아직도 많이 건재한다고 하지만 정말 자신의 교회만 평안하면 되는 것일까요? 신학교 저질화와 무제한 난립으로 인해 변질된 교회와 이리, 음, 이리들이 갈수록 기승을 부리고 한국교회의 안방을 차지해도 그저 속수무책으로 구경만 해야 하는 상황이 정작 사태의 심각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어떤 교회들은 이제 맹신을 넘어 아예 광신을 향해 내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사회의 싸늘한 비난마저 무시하며 정관 개혁을 다수결로 밀어붙이는 배경에는 이런 부끄러운 진실들이 숨어 있습니다. 세속 정치에서 탐욕적인 기득권 세력들이 언론을 장악하고 인터넷을 장악하고 경제를 장악하고 그리고 정권을 장악하듯 이 배역한 종교 상인들 또한 달콤한 설교로 교회를 우민화하여 장악하고 이처럼 부정을 자행해도 아무도 못 말리는 슬픈 시대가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연유로 근자에 교회의 바른 회복을 바라는 성도들의 자생적 모임이 계속 늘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심할 경우는 예배조차 따로 드리며 한 지붕 두 가족 교회가 되기도 합니다.
어, 유감스럽게도 지상의 모든 교회가 다 순수한 교회가 아니라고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겠죠. 하지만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가 아닌 어, 성도로 가장한 짝퉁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의 몸이라고 하기 때문에 자신이 가라지인지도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포함된 사람까지 섞어서 교회에 출석하는 교인들까지를 합한 것을 교회라고 보는 사람들은 다 이 지상의 모든 교회는 순수한 교회가 아니라고 하죠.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들은 그냥 가라지일 뿐이지 교회로 보지 않습니다. 주님의, 주님께 속한 몸이라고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시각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지만 그가 교회에 출석한다고 해서 주님의 몸이라고 봐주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보다 더 관대한 것이죠. 그러므로 거룩한 교회를 비판한다고 무조건 반발만 할 것이 아니라 앞으로는 교회들을 지혜롭게 구분해서 논하고 구별해서 섬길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교회는 시대에 따라 많이 달랐습니다. 신약 초기에는 일부 불순하고 부족한 교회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대부분 순수한 교회들, 교회 공동체였습니다. 어찌 보면 박해 시대 때의 지하교회가 가장 순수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로마 제국의 기독교 공인 후에 중세시대엔 전체적으로 매우 부패한 교회들이 많게 됩니다. 그 뒤 종교개혁 덕분에 교회들은 그 순수함을 크게 회복하기 시작했으나 물질 문명이 만연한 현대에 이르러 또다시 타락된 모습으로 급격히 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수한 교회와 어, 그렇지 못한 교회 공동체가 함께 혼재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따라서 성도님들은 지역 교회들을 무조건 맹목적으로 신뢰할 것이 아니라 성경의 기준에 따라 엄중히 자신의 삶을 돌아봐야 합니다. 좋은 교회 없는가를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올바로 주님의 지체인가, 내가 주님께 속한 자인가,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주님의 기준대로 살아가고자 성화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참된 회개를 한 사람인가 라는 기준을 늘 깨어서 분별하면서 음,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찾기보다가 내가 진짜 교회에 속한 지체인가를 여러분들이 분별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건강한 교회 공동체는 더욱 격려하며 바르게 세우되 변절한 교회는 그 잘못을 적절히 지적하여 순진한 신도들이 그 사이비 한 사역에 이용당하고 동참당하는 것을 적극 예방해야 할 것입니다. 권력자들에 의해 경제가 왜곡되었을 때 시장이 경제를 심판하듯 교회가 자정 능력을 상실한 시대에는 성도들이 나서서 깨어서 성경 말씀을 구분하며 교회를 정화해 나가야 합니다. 교회를 목사의 자식에게 넘겨주어도 못 말리고 교회의 돈을 상습적으로 은밀하게 훔쳐가도 못 말리고 그리고 이젠 정관마저 개정하여 목사 중심 교회를 만들어 날로 삼키려 해도 누구도 못 말리는 기막힌 현실을 바라보면서 그래도 성도들은 여전히 듣기 좋고 아름다운 덕담이나 나누며 교회의 부정과 비리를 계속 덮어주고 감싸줘야 한다며 묵인해야 옳을까요? 구약의 선지자들은 비록 자신이 죄인임을 알았지만 그럼에도 불의를 보면 나가서 소리쳤습니다. 단지 눈물로 회개와 기도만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도 장바닥이 된 성전 마당을 보고 손수 분노의 채찍을 드셨습니다. 따라서 공교회가 통째로 사교 집단으로 변질하는 것을 보면서도 기도만 하자, 침묵으로 일관하는 것은 결코 온유도 아니고 사랑도 아님을 각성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